안녕하십니까. 하이브리드 에너자이저 안요셉TV 대표 안병직입니다. 지금 밤 10시 20분인데 이 시간에 동영상을 찍어서 올립니다. 왜냐하면 오늘 오후 말씀도 있고 내일 새벽 말씀 지나면 또 내일 또 저녁에 있고 말씀 사경이 시작되기 때문에 말씀들이 쏟아집니다. 그때그때 동영상까지 올리지 않으면 늦어질 것 같아서 그렇게 합니다. 자, 오늘 말씀 사경의 첫 시간은 주일 대예배 시간이었습니다. 2부 예배 김이성 담임 목사님께서는 골로새서 1장 13에서 20절까지 말씀으로 전해주셨습니다. 제목이 뭔지 아십니까? 와우 예수님! 와우 예수님이었습니다. 자, 우리가 말씀이 들리게 하고 깨달아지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열매가 맺히게 해주십니다. 근심, 걱정, 염려, 두려움 다 예수님 앞에 내려놓고 믿음으로 승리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예수님을 느끼고 경험하고 믿어져야 하며 예수님에 대한 다섯 가지 그것을 알아야 합니다. 뭔지 아십니까? 첫째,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둘째, 예수님의 아들은 사람으로 태어나신 사람이십니다. 셋째, 예수님은 나의 구주이십니다. 넷째, 예수님은 나의 주인이십니다. 그리고 다섯째, 제일 중요하죠. 재림의 주로, 심판의 주로 다시 오십니다. 자, 골로새서 말씀 사경회를 준비하면서 담임 목사님께서 전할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를 곰곰이 생각하시답니다. 그래서 내린 결론이 한 문장으로 뭐냐? 예수님은 창조주이시며 나의 구속자이시다 라고 전했다. 자, 오늘 본문 말씀 1장 13에서 20절까지 말씀으로 담임 목사님께서는 다섯 가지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뭐냐? 첫째, 예수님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이시다. 둘째는 예수님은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계셨고 하나님 그 모든 것을 대행자시다. 세 번째, 예수님께서 직접 창조하시고 만물이 그 안에 존재를 한다. 넷째, 예수님은 교회의 머리 되시며 우리는 예수님 안에 거하고 있다. 다섯째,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심이 함께하고 있다. 그래서 본문의 말씀에 보면 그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자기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하심을 기억하면서 우리는 예수님의 그 평안 안에서 근심하지도 두려워하지도 말라고 오늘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자, 5일에 4일간 이어지는 다섯 번의 그 골로새서 말씀 사경을 통해서 담임 목사님께서 전하고 싶은 말씀 많습니다. 그러나 오늘 첫 대예배 때 이렇게 정해 주셨고요. 그 모든 것을 저는 말씀을 들으면서 예수님을 정확하게 안다면 세상 일들은 근심, 걱정, 두려움 다 내려놓을 수 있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저는 솔직하게 그렇습니다. 솔직하게 지금 예수님께서 주신 그 샬롬의 평강을 누리고 있거든요. 주님이 주시는 그 평안이 세상에 그 어느 누구도 그 무엇도 줄 수 있는 평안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저는 그것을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지식, 예수님에 대한 경험으로 느끼는 성령 충만함, 그 힘으로 잘 유지하여 주님이 재림의 그날을 준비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저 또한 그렇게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번 말씀 사경회의 주제곡이 있습니다. 주제곡이 있습니다. 그는 또 제보고 행님 집사님 그시는 우리 민호기 목사님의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원박이가 바로 주제곡입니다. 그래서 말씀 사경 때마다 계속 찬양을 부르고 또 부릅니다. 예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는 그런 시간을 되기를 더욱더 노력할 것이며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그 찬양을 부를 때마다 우리 민호기 목사님 생각납니다. 민 목사님 사랑합니다. 자, 우리 모두 말씀 사경에 더욱더 빠져가겠습니다. 자, 이 동영상을 올리고 나서 저는 오늘 오후 말씀을 또 정리를 할 겁니다. 이제 깊어지면서 정리할 내용들이 자꾸 말하니까 정신 바짝 차리지 않으면 그것을 놓칩니다. 자, 말씀을 또 듣고 들으면서 골로새서의 그 시대적 상황과 왜 이런 내용을 적으시는가, 그 상황을 알아야 우리는 말씀 이해하기 좋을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다음 편. 자, 말씀사경 2편에서 제가 지금 정리해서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편안한 보내십시오. 편안한 밤 보내십시오. 자, 샬롬 사랑합니다.